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2016년 7월 8일 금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열왕기상 9장 1절부터 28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는 1절부터 9절까지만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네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인생의 직삼각형을 그리는 순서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인생의 직삼각형을 그리는 순서. 한 부인이 그 정신분석학자이자 의사인 분을 찾아가서 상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담의 내용은 뭐냐 하면 결혼해서 살았던 그 긴 기간 동안에 남편으로부터 너무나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혼을 하기로 결심을 하고 이혼하기 전에 남편에게 받은 그 깊은 상처를 고스란히 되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이제 정신분석학자이자 의사이신 분을 찾아가서 의논을 하는 겁니다. 이 의사는 뜯어 말리는 대신에 그러지 마십시오. 다 다른 남자하고 결혼했다고 해봐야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러지 않고 그 여성에게 남편에게 받은 상처를 되돌려 줄 수 있는 방법을 충고를 통해 가르쳐 줍니다. 어떻게 하냐면 증오의 감정을 숨기고 한 달 동안 남편에게 정성을 다해서 최대한의 서비스를 해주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단 남편이 그 부인의 의도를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정성을 다하라는 거였어요. 그러면 남편은 아내가 자기를 사랑하는 줄 알고 그렇게 헌신적인 사랑에 감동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바로 그때 남편이 온전히 자기 부인이 자기를 사랑한다고 믿게 된 그 순간에 관계를 매몰차게 단절해버리면 남편은 최대한의 상처를 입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여성은 깨소금처럼 고소한 맛이 느껴질 그 순간을 상상하면서 마음에는 내키지 않았지만 전심을 다해서 남편을 위해 정성 어린 섬김을 이제 준행합니다. 의사의 말대로. 이제 한 달이 지나고 여성이 다시 진료실 문을 놓고 했을 때 의사가 자기가 시키는 대로 했냐고 묻고 그렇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럼 이제 이혼할 준비가 다 되셨겠습니다. 이렇게 정신분석학자이자 의사이신 분께서 물었더니 이 여자가 하는 말씀, 제가 남편과 이혼을 하다니요? 제가 왜 이혼을 해야 됩니까? 저는 진정으로 저의 남편을 사랑하게 되었고 제 남편도 물론 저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게 요즘 최근 심리학에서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점이라고 그래요. 무엇이냐? 행동이 마음을 규정한다는 겁니다. 전래적으로는 마음이 있어야 행동이 나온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것이 당연히 맞지만 행동이 마음을 규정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기독교는 이 관계를 어떻게, 예를 들어 목사님께 이 여자가 이렇게 문제를 갖고 왔다 그러면 목사님, 특히 복음신앙이 올바로 활성화되고 있는 목사님이라면 어떻게 충고를 해 주셨을까요? 이 여자분에게. <clears throat> 심리학에서 말하는 것처럼 마음이 먼저냐 행동이 먼저냐라고 하는 논의를 이 상황에서 기독교는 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먼저 행동이 먼저라고 하는 질문 자체는 어쨌든 남편에 대한 관계를 붙박이로 고정시켜 놓고 물어보는 질문 아닙니까? 근데 남편에 대한 관계를 전제한 상태로는 기독교는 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복음은 우리에게 어떻게 충고하도록 가르치시냐 하면 남편을 마음에 담고 있기 때문에 증오하는 거 아닙니까? 사랑해도 담고 있지만 증오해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을 남편에 대한 관계에서 하나님에 대한 관계로 관계 자체를 옮겨서 자리를 바꾸도록 만듭니다. 여자의 마음이 옮겨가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먼저냐 행동이 먼저냐를 얘기하지 않는 겁니다. 이것이 뜻하는 바가 뭡니까? 인생은 어차피 삼각형의 형태로 그려지면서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계시고 내가 있고 그리고 내가 이 땅에서 이 지구의 평면상에서 마주치는 문제나 대상이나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 내가 만나는 이 세상의 문제들, 이 삼각형을 이룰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삼각형을 그리는 순서가 결정적으로 인생의 질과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 심지어 인생을 사는 동안에 행복하냐 불행하냐 하는 문제를, 성공이냐 실패냐 하는 문제를 결정짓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하늘엔 하나님이 계시고 이 땅에는 나의 동료들이 있고 내가 만나는 문제들이 있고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삼각의 꼭지가 연결되는 면서 특히 믿는다고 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믿지 않는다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믿지 않는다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나 있는 건 아니지요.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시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을 떠나서 어디 딴 세계에 살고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민에게 있어서는 삼각형을 그려가면서 인생이 진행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삼각형을 그릴 때의 순서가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오늘 본문이 지금 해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본문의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고 또 이어서 13년이라는 세월에 걸쳐서 왕궁을 건축해서 20년 동안 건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건축을 마쳤고, 그리고 우리가 읽지 않은 뒷부분에 보면은 그 외에도 수없이 많은 건축 사업이 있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고, 그리고 솔로몬이 이 남북의 교역로를 차지하게 되지 않습니까? 남쪽으로는 아라비아와 애굽이 있고 북쪽으로는 시리아가 있는데 그 중간을 있는 그 지점이 바로 이 팔레스틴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막강한 국력을 가지고 교역로를 장악하게 되는데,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반에 걸쳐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다 그래요. 성읍이 도시화되고 이방 문화와의 교류가 굉장히 활발해지고 막강한 부가 나라 안으로 흘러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 땅 육로로 교역하는 이 통로 외에도 히람 사람, 그 히람 왕, 두로의 히람 왕, 이 사람들은 원래 지중해가 삶의 터전이거든요. 이 도움을 받아가지고 홍해 쪽으로 무역 선단을 띄우기까지 됩니다. 그러니까 해상 무역까지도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나라의 부가 축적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가 축적이 된 것과 아울러 그 지역에 살고 있던 가나안 족속들이 아직 잔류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들을 다 모아서 노예화하면서 이 노동력이 풍성해지니까 건축사업이 활발해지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제대로 왕으로서 신경을 쓰려 치면은 정신이 하나도 없을 만큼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음을 성경은 우리가 읽지 않은 뒷부분에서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앞부분에서 우리가 읽었듯이 성전을 건축했으므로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눈으로 보고 있고 내가 마음도 거기다 둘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 네가 마음을 온전하게 하고 바르게 하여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아버지 다윗처럼 네가 마음을 온전하게 하고 바르게 해서 나의 모든 율법을 지키면 네 아버지에게 약속한 대로 너에게서 난 아들들로 왕위를 이어간다라고 하는 그 영원히 왕위를 이어가는 이 메시아의 예언까지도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그 약속을 지켜줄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만약에 나에게서 아주 돌아서서, 6절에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않고 다른 신을 섬겨 경배하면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성전이라도 내가 던져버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전을 던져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 자체는 그 자체가 대단한 의미가 있는 거 아니에요. 성전이 성전답게 되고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허락하시면서 유지시켜 주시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바쁘고 바쁜 일들이 겹겹이 겹치는 가운데 솔로몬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자기 마음을 성전으로 짓는 일을 게을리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를 마음을 온전하고 바르게 한다라고 하는 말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온전하다고 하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내가 마음이 완전 무결하다는 얘기예요. 와, 어떻게 우리 마음이 완전 무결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대단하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마음이 완전 무결한 게. 마음이 원래 존재하게 된 이유가 뭡니까? 그 이유를 충족시켜주면 완전 무결한 거예요. 마음의 존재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고 하나님을 상대할 수 있는 다른 인격체를 만드시려고 마음을 만드신 거예요. 인격성의 근원이죠. 마음이라는 게. 우리가 인격적이다라고 할 때. 그리고 그 인격성 안에 빈 공간을 만드셨습니다. 왜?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여서 하나님이 그 안에 들어가실 수 있기 위해서. 그러니까 마음이 완전 무결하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이 모셔 들여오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셔드리는 그 일을 위해서 성전이 건축된 거예요. 내 마음을 성전의 구성 요소들을 잘 보고, 복잡할 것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번제단이 있고 물을 담아놓는 바다와 물두멍이 있고 성전 입구 양옆에는 야긴과 보아스라는 기둥이 있고 그 안에 또 성소로 들어가면 등대와 떡상이 있고 분향단이 저쪽 지성소 벽에 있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면 법궤가 있어요. 이제 우리는 이 정도는 외워야 돼요. 그 기구 하나하나가 다 기도의 제목이 되니까. 그리고 내 마음을 성전으로 지어갈 수 있는 요소들이 되니까 그 정도는 외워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전을 통해서 결국 하는 일은 하나님이 내 마음에 온전히 충만하게 임하시도록. 이건 다른 말로 하면 에덴 동산을 만드는 건데 하나님 때문에 만족하고 기쁘게 되는 겁니다. 그런 마음이 온전하고 무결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 뒤에 또 바르게라는 말이에요. 바르게. 이 바르게라고 하는 말은 곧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곧게 한다. 여기서 바로 삼각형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 마음이 완전 무결하게 될 수 있습니까? 바르게 되면. 뭐가 바르다는 얘기일까요? 뭐가 직선이 된다는 얘기일까요? 곧게 한다는 얘기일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인생은 삼각형이 그려지면서 진행이 됩니다. 특히 선민의 삶을 말하는 거예요. 삼각형이 그려질 때 아까 예를 든 그 여자분처럼 내 옆에 지금 남편이 있습니다. 우리는 남편과의 관계가 안 좋으면은 남편에게로 마음이 갔는데 그 마음이 남편에게로 간 마음이 행복하지 않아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거기서 하나님 쪽으로 갑니다. 하나님은 바로 내 위에 계세요. 그러니까 수직 삼각형의 이 수직 삼각형의 수직변을 말하는 거지요. 근데 이 삼각형이 밑변을 먼저 그리는 거예요. 옆으로 먼저 빠져나갑니다. 남편에게로 갔더니 불행해요. 그럴 때 남편과의 문제를 위해서 빗변으로 하나님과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하나님을 찾아가는 이 여자의 마음이 한번 꺾여서 가는 거예요. 그렇죠? 남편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사업을 한다. 지금 우리 이 지구 수평면상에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이라든지 사물이라든지 일이라든지 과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사업을 한다면 사업이 옆에 있으니까 옆으로 갑니다. 먼저 밑변을 그립니다. 하나님은 지금 수직선상으로 내 위에 계십니다. 근데 밑변을 그려놓고 사업이라는 곳에 갔더니 사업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빗변으로 하나님께로 갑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형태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건 성전을 내 집어 던져버리겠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빗변으로 먼저 그림을 그려서 이 땅에 내 옆에 있는 것들로 마음이 먼저 간 다음에 하나님께로 가면 선이 직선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꺾여버립니다. 이 상태에서 성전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리고 성전을 향해서 뭐 기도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은 다 미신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본문에 보면 다른 신을 따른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다른 신. 내 옆에 지구의 평면상에 같은 평면상에 있는 어떤 것들을 마음이 내 머리 위 수직선상에 있는 하나님보다 먼저 가서 붙잡은 상태에서 아무리 하나님을 불러도 그것은 다른 신을 섬기는 겁니다. 내 마음에 있는 지점에서 첫 번째로 금을 긋고 도달하는 점, 그게 바로 신이에요. 내 마음이 처음으로 직선으로 가는 그 대상, 그 대상이 신이라는 거예요. 그 대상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독교는 그 남편과의 관계를 어려워하던 그 여자분의 경우로 돌아가서 얘기하면 이렇게 충고를 하는 거예요. 지금 당신의 마음이 자꾸 옆에 있는 남편에게로 간다. 집사님이라 그럽시다. 김 집사님, 여자 김 집사님. 그리고 나서 김 집사님에게 어떤 목사님이 충고하기를 하나님께 기도해서 남편 관계를 잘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그 목사님은 미신의 소유자입니다. 미신을 신봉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다른 신을 섬기는 성도의 마음의 구조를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왜 당신의 마음으로부터 직선을 긋고 도달하는 대상이 남편이어야 합니까? 당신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직선으로 도달하는 첫 번째 대상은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바르게라는 거예요. 마음이 바르게. 이 바르게를 통해서 하나님께 마음이 도달하면 마음이 온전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때문에 온전해진 상태에서 하나님이 남편에 대해 갖고 있는 뜻이 이 여자분 김 집사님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김 집사님이 하는 행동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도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이렇게 써요. 내 앞에서 행하며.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그러면 법도와 율례는 성경적 말씀에 기초한 비밀을 얘기하자면 우리가 행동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으로 기쁘고 만족한 상태가 된 뒤로는 이제 내가 계명을 지키건 율법을 지키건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움직여져 가는 것이지, 그렇잖아요. 내가 마음의 뜻을 가지면 그 뜻에 의해서 행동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와서 나를 움직여서 행동을 하게 하는 것이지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전이 뭐 하는 곳입니까? 절대로 내 마음으로부터 금을 그어서 직선으로 도달하는 대상이 이 땅에 있지 못하게 하는 것이 성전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번제단이라는 겁니다. 지성소에 법궤가 들어있듯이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의 이름만 들어오려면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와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향해 직선으로 갈 거 아닙니까? 케이블카 타고 가듯이 이름이 마음에 들어와야 이름이 가리키는 존재를 향하여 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번제단에서 끊임없이 평면상에서 내 마음을 잡아 끄는 다른 직선의 대상들을 죽여가는 겁니다. 말씀드렸어요. 다른 신이 뭡니까? 이 지구의 평면상에서 내 마음이 직선으로 도달해서 만나는 대상이 신이에요. 그게 자식입니까? 자식과 나 사이엔 아무것도 없어요. 남편과 나 사이에 아무것도 없어요. 사업과 나 사이에 아무것도 없어요. 돈과 나 사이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그것들이 다 신인 거예요. 신은 누구냐? 평면이건 수직이건 내 마음에서 첫 번째로 직선으로 가 도달하는 대상이 신입니다. 그 사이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신이라고 생각하면서 우리 마음에 남편을 먼저 가서 남편에게 마음이 도착한 상태에서 빗변으로 하나님께 가게 되면 선이 꺾여버려요. 꺾선이 돼버립니다. 빗변의 선과 밑변의 선과 빗변의 선이 꺾이면서 만나지 않습니까? 꺾여버리면 마음이 바르지 못한 거라는 거예요. 마음의 움직임이 바르지 못한 거라는 겁니다. 내가 수직으로 제일 처음에 하나님께로 가면 이제 하나님의 마음이 밑변에서 내가 만나야 될 모든 사람들에게로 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밑변은 내가 긋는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이 가야 될 이 지구 평면상에서의 밑변은 절대로 여러분이 긋지 마세요. 이것을 위해서 성전이 존재하는데 이 일이 안 되면 마음을 온전하게 하고 완전 무결하게 하고 그리고 바르게 하기 위하여 성전이 존재하는데 이 일이 제껴져 버린 상태에서 성전에 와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찾는 것은 다 미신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성전이 주님의 십자가 속으로 완전히 다 통합되어 버리지 않습니까? 십자가를 생활하는 건 뭐예요? 직삼각형을 그리는 순서를 바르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관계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밑변에서 내 마음과 수직으로 만나는 모든 관계에 대해서 죽는 것, 이게 바로 세상에 대해 죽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게 성전의 존재 이유였고 성전을 흡수해버린, 성전의 의미를 흡수해버린 십자가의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라는 겁니다. 밑변을 다 잘라내는 거예요. 밑변을. 그리고 오직 내 위에 계신 하나님께로 수직변을 그리면서 하나님께 도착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관계하는 밑변의 모든 대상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뜻을 발휘하시면서 이끌어 가시게 된다는 거예요. 인생은 삼각형 그리기입니다. 근데 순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죽느냐 사느냐가 결정될 수 있다는 이 점을 오늘 본문이 말씀해주고 있어요. 특별히 솔로몬에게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번영의 최정점을 이루게 될 텐데 네가 네 마음을 그렇게 번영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네 옆에 있는 평면상에서 밑변 긋기를 먼저 한다 그러면 네가 비록 네 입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여전히 부를 것이고 믿는다고 할 것이겠지만은 나는 성전을 집어 던져버릴 것이다. 마음을 온전하고 바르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성전의 존재 이유가 뭐냐? 폭풍처럼 몰아쳐서 너의 마음을 밑변을 먼저 긋도록 만들려는 수많은 일들이 벌어질 텐데 그 모든 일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성전에서 죽고 번제단에서 죽고 언제나 수직변을 먼저 그어라. 그러면 그 모든 일은 나의 뜻으로 내가 움직여 가겠다.
이 말씀을 솔로몬에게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도 솔로몬처럼은 아니더라도 엄청나게 많은 일이 있잖아요. 밑변을 먼저 긋게 만드는 수많은 대상들이 오늘도 여러분 앞에 나타날 겁니다. 그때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수직변을 먼저 그으시고 수직점 꼭대기에 계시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나의 밑변들이 그어져 갈 수 있도록 하루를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내가 있는 지점에서 내 마음에 밑변을 긋도록 잡아 끌 것입니다. 그때마다 십자가 붙잡고 주님과 함께 죽었음을 고백함으로 주님이 하늘로 승천하셨던 그 수직선을 따라 아버지께로 가게 하시고 아버지로 온전히 마음이 채워짐을 경험하게 하심으로 내 모든 밑변은 하나님께서 그어주시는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